강동구 명일동에 소재한 명성교회에서 기독교 교육을 위한 엑스포가 열렸습니다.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의 박상진 소장의 강의가 한창이었습니다.
중학생 아이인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매 주일 아침에 이상한 추상적인 집단에 들어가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자기가 교회 학교에 가면은 전도사님이 반가워한다는 거예요. 뭐 반가 반가 그러면서 굉장히 반가워하는데 그걸로 끝이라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고민이 있고 성적 문제, 진학 문제 때문에 자살 충동까지 느끼는데 그 문제를 터치를 해주지 않고 또 다른 아이가 오면은 반가 반가 해주면서 그 아이가 하는 말이 뭐냐면요. 전도사님은 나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교회 학교 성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기독교 교육은 그 아이들의 생애를 준비시키는데 생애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생애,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생애, 그래서 생애가 성공하는 그러한 교육이 이게 중고등부 교육입니다. 이것을 교회 학교 교사도 확신을 하고 그 부모들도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기독교 교육에 목숨을 건 사람 박상진. 이제 그가 이끄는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이제 시험 기간에 주일에는 먼저 교회로 하는 캠페인을 이제 포스터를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경험을 얘기해 주면서 그 포스터를 통해서 어, 캠페인을 해봤더니 어, 뭐 눈에 확 띄는 변화는 없지만, 근데 아이들이 아, 이게 정말 잘못됐구나, 아, 또 이 운동이 성경적으로 옳은 것이구나 하는 것들을 아이들 스스로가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할 때 아이들이 보통 어, 하나님 이렇게 시험 기간인데도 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걸 보면, 아, 이 캠페인이 정말 필요하고 ip사귀 운동 이 사역들이 정말 중요한 사역이구나. 이제 그런.
이러한 입시사교육 운동은 강물이 흘러 바다를 이루듯 점점 확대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이 운동을 이끌고 있는 이종철 연구원과 대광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어, 이게 그 시월에 대광고등학교 시월에 채플을 미리 안내해 놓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어, 이번 주에 누가 온다라는 거를 약간 미리 이번 주 설교가 뭐고 이번 주에 활동이 뭔지를 미리 알려줘서 아이들이 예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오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저희가 이 채플, 이 대광고 채플에 대한 컨설팅을 하기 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함- 하고 난 다음에 어, 이게 이제 정례화된 거죠.
가장 큰 변화는 채플의 변화였습니다. 지루하고 관습적 예배에서 즐겁게 참여하는 예배로 바뀌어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아이들에게도 채플은 더 이상 거부감이 없는 예배로 다가서고 있었습니다.
에, 설교 말씀 중에 어, 그 힘들게 살았던 인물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갔는데 우리 삶에 지금 고삼이다 보니까는 힘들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는 아, 정말 힘들다 이 생각 들 때 예배 딱 드리면 드렸을 때 그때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셨을 때 이 시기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고 이걸 통해서 나중에 하나님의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생각하자 이렇게 제가 생각하게 됐거든요.
현장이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 자기 사역을 정리하고 방향을 다시 정하는 일은 현장이 객관적으로 보고 어, 그걸 좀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방향을 새로 정해야 되는데 그게 참 어려워요. 어, 예배는 사실 모든 기독교 학교에 있고 학교가 세워졌을 때 처음부터 있었던 거지만 그동안 어느 누구도 이 예배 부분을 어, 좀 체계적이고 또 발전적인 방향에서 생각을 하거나 시도를 해보지 못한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기독교 학교 연구소하고 일하면서 어, 저희는 그 부분에서 예배 부분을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추고 정말 감동을 줄 수 있는, 아이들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예배 형태로 저희가 만들어갈 수 있었다. 그래서
그래서 정말 선생님들의 그 삶을 봐, 삶을 보았을 때, 아, 정말 이것이 우리가 그동안 성경으로만 보고, 우리가 그동안 제, 뭐, 제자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 소명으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 많이 무수히 이야기를 듣는데, 그 실제로 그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을 실제로 만나는 건 쉽지 않잖아요. 네. 근데 그 현장에서 그 모습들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걸 아이들이 보고 감동을 받고 그 간에서 인격적인 관계가 맺어지고 또 정말 아이들이 주님을 새로 만나서 변화되고 그걸 고백하고, 그거는 참 정말 진정한 기독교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지연 연구원과 함께 기독교 대안학교인 밀알 두레 학교를 방문하였습니다.
그 밀알두레 마을이에요. 그래서 학교에 입학하면 여기를 학교이면서 하나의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마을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회로 할까도 했는데 아이들한테 가장 이렇게 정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가장 최소화된 공동체가 이 마을이 아닐까 싶어서 마을로 이름을 붙였고요.
음. 음.
근데 키가 한 마리 있는데 하나 탈출하고 제가 마지막에.
음. 아, 그래? 어. 야, 너는 학교 재밌니?
네.
어떤, 어떤 게 제일 재밌어?
저는요, 미술이요.
미술이 제일 재밌어? 왜?
미술은 그냥 그릴 수 있어요. 마음에 있는 것을.
아, 마음에 있는 걸 그릴 수 있어? 어, 어떤 마음을 그리겠어, 요즘에?
저는요, 꿈에 대한 거요.
꿈.
네.
아, 꿈이 뭔데?
파일럿이요.
파일럿. 야, 왜 그런 꿈을 가지게 됐어?
저는 어, 그냥, 그냥 갑자기 좋아졌어요.
갑자기 좋아졌어?
네.
어, 그렇구나. 학교는 어떤, 밀알 학교는 어떤 게 제일 좋아?
저는요, 이, 이거, 그 산이 가까워서 좋고,
음,
어쩔 때는 막, 목공 막 그런 건 육 학년 때부터 하는데 기대되고, 다른 학교보다 더 재밌어요.
음. 다른 학교가 더 재밌어? 이렇게 아이들이 학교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갖게 되는 것 중 하나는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와 밀알 두레 학교의 긴밀한 협력이 한 몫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교육과정 평가를 한번 받아보자. 그리고 평가 틀을 한번 대안학교 교육과정 평가 틀, 평가를 하는 그 틀을 만드는데 같이 해보겠냐 그러셔가지고 저희가 어, 너무 좋다고 그렇게 해서 올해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만나서 저희 교육과정 이제 비전부터, 저희 학교의 비전부터 해서 뭐 목표라든지 그다음에 교과 목표, 뭐 그리고 교육과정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정미 교수님이 이제 강의해 주시고 또 저희가 우리 학교의 그 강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 학교는 그럼 어떤지 그걸 나누면서 좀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뭔지를 저희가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했어요.
한다든지 이런 거에 지원금을 주시니까 장비들을 이제 많이 살 수 있었어요.
네. 네.
그 실제 지금 은행 같은 경우도 이렇게 봉도 세워놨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없어도 괜찮지만 이제 사람들한테 줄 서는 거 가르쳐 주려고 그런 것도 가르치고, 이제 가게에 가면 포스를 가져다 놨어요.
네. 음.
그전에는 수작업으로 누가 뭘 사갔다 이것만 맨날 수작업 적었는데 지금은 이제 수작 그 포스가 있어가지고 바로 입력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실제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진짜 슈퍼마켓 같은 느낌도 들고.
음, 네. 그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네, 많이 됐죠. 그리고 여기.
다른 학교는 일단 그냥 거의 다 공부 위주잖아요. 그런데 우리 학교는 그런 것과 다르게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좀 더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또 이 세상을 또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 또 지금 카메라를 돌릴 수 없겠죠. 저 뒤편에 휴대폰 없는 학교 만들기라고 돼 있는데 이런 것처럼 조금 더 우리가 스스로 절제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배울 수 있, 있는다든지 그런 점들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부모를 부르신다, 그런 확신들을 계속 갖게 됩니다. 가정과 교회, 학교의 중심축이 바로 부모니까. 그런데 부모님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사실 부모로 살아가는 게 쉽지 않거든요. 또 기독교적으로 그 부모 역할을 하는 것이 사실 어려운 일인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매일매일 부딪히는 아이들과의 문제, 또 이 시류 속에 우리 아이만 낙오되는 것은 아닌가, 기독교적으로만 이렇게 해도 과연 괜찮은가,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부모님들 보면서 참 많이 위로해주고 싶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많이 격려하고 싶고, 좀 용기를 주고 싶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부모님이 정말 기뻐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교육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좀 잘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기독교 학교 교육연구소의 이러한 마음은 협력 관계를 가지고 있는 충신교회에서 열매를 맺고 있었습니다.
영유아 유치부터 청년부까지를 어, 신앙으로 양육하는 전세대적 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진행함에 있어서 이 모든 프로그램의 전 단계가 결국은 그 아이들의 부모님이 신앙의 교사로 가정에 서야 된다라는 믿음이 있게 됐어요. 그런 의미에서 그 신앙의 교사를 세우기 위해서 가장 좋은 음, 양육체계 프로그램을 어, 발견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과 협력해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교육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지, 기독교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여호와 경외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 아이들의 성품은 어떻게 하며, 또 우리 아이들의 학업이나 은사나 학교에서 공부는 어떻게 하고, 학교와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며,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교육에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야 될 것인가, 그런 여덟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에 제일 중요한 나는 기독 학부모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학교의 제일 중심 주체, 제가 학부모입니다. 제가 학부모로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또 용기를 주십시오.
세상에 있는 모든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이듯 내 자녀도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 기독교인으로서 어, 생활을 하고 또한 학부모로서 살고 있지만 사실 이 둘을 하나의 기독 학부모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어, 아이를 키우면서 만나는 많은 어떤 문제들을 어, 기존에는 사, 세상의 세속적인 눈으로 바라봤다면 이제 정말 이 하나님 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앞으로 여, 어, 여덟 번의 이 강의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기독 학부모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먼저 내 자녀에 대한 그 신앙에 대해 있기, 또 내 자녀가 공부하는 학업의 길을 기독교적으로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와 함께 마음을 나눈 학부모 중에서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왜 곱하기를 배우느냐, 엄마 내가 왜, 왜 미술 시간에 내가 왜 이 일을 하느냐, 이런 질문을 할 때에 그 아이의 그 미술을 하는 수업 그리고 수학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곱하기라는 걸 선물로 주셨을까? 네가 배우는 이 수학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자녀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시면서 그 문제를 푸는 것을 보았는데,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는 그 학업 가운데서 단순히 명문대를 가고 또 좋은 직장을 구하고 그것이 우리 아이의 공부의 목적이 아니라 모든 것의 진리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아이가 공부하면서 배우게 하고 경험하게 하는 것, 그것이 사실 기독 학부모가 해야 할 교육의 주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어, 우리가 교육을 받는다고 아이들을 이제 학교에 보내고 또 자녀들을 학교에 보냅니다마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의 문제거든요. 목적이 있고 방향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의 일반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 입시 위주의 교육, 그냥 욕망의 에, 분출의 통로로만 어, 사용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 성경적인 가치, 기독교적인 가치로 교육하는 것이 기독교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비단 어, 크리스찬 가정의 자녀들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가정의 자녀들, 안 믿는 가정의 자녀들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교육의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것은 기독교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상실된 교육의 목적을 회복하고 정말 어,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어, 바르게 제시해 줄 수 있는 이 기독교 교육이 어, 확산돼야 되겠다.